아, 그, 그, 아, 그, 그 친구요? 그, 뭐 여기 영화제 할 때면 항상 오더라고요. 그래서 참 뭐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올 때마다 보게 돼요. 거의 그 영화에 미친 사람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아, 영화가 그렇게 좋은가 봐요. 그냥, 그냥 매일매일 오더라고요. 그냥. 글쎄요. 저도 진짜 그 사람이 진짜 상당히 궁금해요. 어떤 사람인지.
영화광 사회에서는 이런 말이, 음, 이런 전설이, 예, 돌아다닙니다. 서른 살이 되기 전에, 여기서 그 서른 살은 만으로 따지는 나이죠. 되기 전에, 어, 만 편의 영화를 보는 사람은 뱀파이어가 된다. 단, 어, 만 편의 영화를 보기 전에, 아, 만 편 장편 영화입니다. 장편 만 편을 보기 전에 에, 사랑에 빠지면, 어, 뱀파이어가 될 수 없다. 남자든 여자든 또는 동물이든 누구와든, 어, 사랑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예컨대 프랑수아 트뤼포 감독은 서른 살 되기 전에 만 편의 영화를 보기는 봤는데, 어, 많은 사랑의 경험이, 경험이 있기 때문에 뱀파이어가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. 어, 뭐 물론 저는 이런 얘기를 믿지 않습니다만은, 어, 이런 전설이, 예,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
어, 그 사람은 좀 일반 사람들하고 좀 다른 느낌이었고, 좀 뭐랄까 좀 특이하고 어딘가 좀 넋이 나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아, 저기 뭐야. 그 키 크고 안경 쓴 사람. 글쎄, 뭐 나도 영화 보러 다니면서 꽤 많이 봤는데, 글쎄 뭐 별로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싶진 않고, 글쎄 뭐 그 사람도 뭐 혼자 다니는 것 같고, 나도 뭐 평소에 혼자 영화 보러 다니긴 하는데, 그 사람은 뭐 이렇게 매일 혼자 다니고 그러더라고요. 뭐 영화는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영화를 많이 보긴 하지만 그 사람도 만만치 않더라고. 근데 뭐 돈도 많은지 나는 지금 다 미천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카드비밖에 남은 게 없는데 그 사람은 뭐 그냥 하루에 몇 편이고 또 여기서만 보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골고루 보더라고. 돈도 많은가 봐. 근데 뭐 혼자 그 사람도 혼자 맨날 다니는 거 보니까 뭐 여자친구도 없는지 뭐 거기서 뭐 여자 잘 새기게 생기지도 않았지만서도.
그렇지. 안 기다렸냐?
여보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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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냐면은 그 저기 안국역에서 나와가지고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고 그 좀 가다 보면은 그 르노 자동차라고 있단 말이야. 거기서 그 오른쪽으로 돌면 시골길 같이 쭉 있어. 어, 어, 걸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그 시골 어, 진짜 이거 얼굴 안 나오는 거 맞죠? 뭐 당신들 뭐 하는 사람들인데 이런 거 뭐 물어보러 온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물어보니까 얘기를 할게요. 내가 그날 잘못을 하긴 했어 내가. 어? 지금 생각해봐도 뭐 영화 보다 전화 받으면 안 되지. 안 되는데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사람 목을 무나? 어? 아니 그 사람 목을 물더니 이 사람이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야. <laughs> 씨발 진짜 기가 막혀서 피가 거꾸로 솟네 다시 생각하니까. 어? 아, 이 사람 연락처 알아요?
아, 일 끝나고 오랜만에 영화를 보러 왔는데 한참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앞에 사람이 전화를 받더니 너무 시끄럽게 떠들더라고요. 한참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아, 너무 떠들어대니까 이 사람 참 매너도 없고 짜증났었는데 아, 옆에 사람이 갑자기 이 사람 목을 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어처구니도 없고 차라리 쌤통이다 싶기도 했는데 많이 다친 것 같기도 하고 참 염려가 되네요.
저 어떤 영화를 좋아하시죠? 아.